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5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폴드7 실버 쉐도우 256GB가 놀라운 가격으로 폴더 7을 찾는 당신을 위해 5% 할인된 특별한 혜택을 준비했어요. 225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폴드7 256GB 실버 쉐도우 모델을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41% 파격 할인을 통해 폴더블폰의 혁신을 경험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폴드 6 자급제 핑크 256GB 놀라운 가격으로 만날 기회. 폴더 7 검색으로 더욱 특별하게 지금 바로 115만원의 최신 기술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폴드7 제트 블랙 1TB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의 조화, 지금 바로 4% 할인된 가격으로 누려보세요. 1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폴드 6 자급제 1TB 실버 쉐도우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폴더 7 검색으로 찾으신 이 놀라운 스마트폰을 20% 할인된 가격에 경험할 기회입니다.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을 합리적인 가격으로